이제 센터로 좀 가볼 건데 저희 환전을 좀 해야 돼서 트램이나 버스를 타야 되거든요. 구글에 여기 사라예보는 대중교통 정보가 안 나와 있어요. 좋겠어. 가로등 있지?
어디 이렇게 깨끗하다.
여긴 뭐야? 발전소야 저거?
이거 무서워서 입구를 모르겠는데?
뭐야? 저게 뭐야? 여기 이렇게 건물들이 이렇게 폐허 같은 데가 많아.
저기 잠시만.
저 가운데 철길 같은 거 지났잖아. 저게 트램이었던 거지.
저 트램이 지금 공사하네? 없네? Can I buy a bus ticket?
No, only in the bus.
네?
Only in the bus.
아, in the bus.
In the bus, in the bus.
Cash?
Only cash 1.4.
Is it?
There is no tram now?
Yes.
Okay, thank you. Thank you very much.
Thank you very much.
Can I buy S na sednika?
Ah, no, samo one drive, no.
No, just one,
Okay, okay.
two persons.
Traffic, Central Trans cards, Central cards.
See, central card, yeah.
오케이.
Okay, no
Okay, yeah.
아, 오케이.
problem.
See, see.
Understand? Traffic, Central Trans.
Traffic center.
아, 오케이.
See. 이렇게 설명하면 사람들이 다 쳐다봤어.
되게 친절하네.
사람들이 다 쳐다보고 있어.
내 버스 아저씨들은 대부분 짜증내거든요. <laughs> 길게 얘기하면. 트램이 오늘 고장이라서 버스가 완전 10,000원이네. 오, 여러분, 이곳이 사라예보의 굉장히 자랑, 멋진 산책로가 있는 강길입니다. 비가 많이 온다. 오늘은 비가 와서 밥만 먹고 들어갑니다. 자, 여기 왔으니까 체바푸치 먹어봐야죠. 제가 자그레브 가서 체바푸치 먹는 영상을 보여드렸는데 체바푸치는 여기 발칸반도의 음식이기 때문에 사실 크로아시아가도 있고 보스니아와도 있고 세르비아가도 있고 뭐 다 있어요. 이쪽에는. 이쪽의 음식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게 체바푸치 5개 들은 거거든요. 다 요게면 충분해요. 양이.
사진 찍어보자.
Thank you. 그리고 요거 크림 소스, 크림하고 이 샐러드는 따로 시킨 거고, 이렇게 빵하고 양파하고 이렇게 나오거든요. 맛있어요. 보통은 여기가 빵을 화덕에다가 되게 잘 구워, 화덕에. 그래서 빵이 맛있어. 크림 많이 준다. 이거에다가 크림에다가 양파에다가
빵은 맛있어? 빵이 맛있어야지.
빵에다 이렇게 먹는 거예요. 지금 저희가 12시간 공복버스 타고 왔지 않습니까?
어때?
맛있어. 양파가 활용 정점이에요. 양파를 같이 먹어야 안 느끼하고 맛있어요. 이 샐러드는 따로 시킨 거예요. 목멜까봐.
콜라가 되게 비싸다. 아무리 식당이어도 콜라는 1,000 얼마 아니야? 2,000 얼마 하려면 컵이라도 주든지 이거 여기다가 빨대 꽂아갖고 뚝 갖다 주고 2,000원, 2,300원, 500원 받는 건 너무하는 거 아닙니까? 얘가 5거든요. 5마르크인가 그런데 얘가 3이야.
이건 미끼 상품이네. 음식이 미끼 상품이고 콜라로 돈 버는 거네 지금.
샐러드 3인데 코카콜라잖아. 수입이잖아. Clear. 다 먹고 가격이 21.5예요. 20. 버스도 큰 버스인데.
얘도
와, 죽는 줄 알았네.
뒤에도 버스 봐봐.
와, 정말 이렇게 교통 상황 최악이다. 거기다 비까지 많이 와가지고. 근데 이거 비의 문제가 아닌 것 같아.
뒤에 문제가 아니야 이거는. 이 뒤에 문제가 아니야.
사라예보가 진짜 교통이 안 좋네요. 아까 올 때 느꼈지만 <gasps> 여기 봐, 장난 아니야.
이 봐봐 사람들.
지금 아예 그 교통 체증 자체도 너무 심하고요. 도로가. 그리고 버스를 타려는 사람이 너무 많아. 라인이 별로 없는 것 같아.
뒤에 버스 계속 있잖아. 뭐 저렇게 많은데 다 지금 다 만석이잖아.
다 뒤에 버스들도 지금 다 꽉 찼어.
저 봐봐.
근데 버스 정류장마다 타려는 사람이 20명 이상이야, 대기가. 그리고 그 사람들이 또 다 여기가 버스 카드 시스템이 있긴 있는데 뭔지 어떻게 사는지 모르겠어요.
어휴, 물 튄다, 물 튄다.
집주인한테 물어봐도 그냥 한 번 할 때마다 내라 그러거든요.
버스 계속 오거든? 와, 근데 이거 뭐지?
근데 막 끝에까지 다 찼어. 그러니까 이게 사람들이 또 한 20명씩 타는데 일일이 돈 받고 돈 내주고 하니까 이게
와, 여기도.
최악이다.
최악이다, 최악.
이거 도로 사정 자체가 좋지가 않아요. 도로가 보면 여기도 차가 이렇게 많은데 도로가 좀 작고 이 메인 도로가 한 3개, 4개 정도 있고 그 사이에는 다 골목으로 돼 있어가지고 지금 여기 트램이 이거 되겠냐고. 우리 트램이 있어갖고 이 집 했는데 그 트램이 없으니까 트램을 탈 사람들이 더블로 지금 버스를 타는 거야.
여기도 물 튄다, 물 튄다.
그러니까 미쳐버려.
와, 이거 미쳐버리겠다. 내 봐봐, 이거.
지금 퇴근 시간이라고 하기에는 5시잖아요. 근데 저희가 4시 20분 내에 버스 탔어요. 지금 40분 걸렸어요. 키로가 3km, 4km밖에 안 되는데.
아까
일단은 우리 동네 지금 제일 가깝게 있는 슈퍼마켓 가서 첫 장을 좀 한번 볼 생각이에요. 집에 아무것도 먹을 게 없으니까. 아파트 단지가 이게 나름 대단지야 지금. 이 근린상가가 꽤 괜찮아요. 저기야 빙고. 여기서 사도 될 것 같아. 과일은. 이런데 과일이 더 좋아. 저거 키로당 사과 키로당 1,800원밖에 안 해.
우리 오렌지도 사야 되고.
여기도 그렇게 크진 않네. 가격 한번 볼까요? 요구르트. 요구르트 뭐 작은 거는 0.8 마르크, 조금 큰 건 2 마르크. 여기 자기가 좋아하는 치즈 있어. 이쪽이 은근히 동유럽 쪽이 치즈가 좀 비싸더라고. 지금 제가 이게 750을 곱해야 돼갖고 계산이 빨리빨리 안 되거든요. 여기는 빵이 많지 않아.
계란은 이 동유럽권이 이상하게 슈퍼는 솔직히 서유럽이 더 싸더라고요. 이거 짬삐온 350에 2.9예요. 식용유는 3마르크. 쌀이 있나 볼까? 슈퍼마켓이 너무 작네. 뭐 보여드릴 게 없네요. 근데 4.45예요. 1kg에 4.45. 영상에서는 유럽에서 가장 물가 싼 동유럽 이렇게 해서 사실 좀 기대가 있었는데 동유럽 쪽이 슈퍼마켓이 조금 비싸거든요. 와인 있어. 와인 값은 5.6, 12.9.
아, 되게.
와인은 한 5에서부터 14까지 있습니다.
이거는 저기 뭐냐?
어디야?
스르브하.
1.85 쿠나예요. 그럼 파프리카 맛 1.6, 2.15야. 그죠? 이거 1kg에 2.15. 이거는 1kg에 2.95예요. 북한이는 1kg에 2.5네요. 오이는 1kg에 1.75. 0도잖아. 이거는 무알콜이야.
아, 뭘?
여기 술 안 먹는 나라여가지고 무알콜일 수 있어. 잘 봐야 돼. 맞아? 아니, 안 봤어. Thank you. 19.5 나왔어요. 오늘 과일을, 야채는 여기서 살 거예요. 사과 살게요. 이제 한 두 개만 사고. Is it mandarin?
Yes.
Sweet?
<laughs> Yes.
Yes. Hoćeš mentu da ti kupim?
Mandarin. Sweet?
Sweet.
<laughs>
Nine.
당근 안 파네?
Hello.
Hello, something sweet?
초콜릿 1.5, 체리도 1.5, 도너츠도 1.5. 대체로 가격이 2.5고. 그리고 아침에 뒤에 저런 베이커리 저런 큰 것도 있잖아.
어디서?
저것도 1.3밖에 안 해.
어. 나 6시. 아침.
6시부터 열어. 역시 이곳은 열심히 일해요.
역시 6시.
오늘 저녁은 지금 비엔나와 다르게 삼식 외식 중. 아, 여기 앉을까? 저기 뒤에도 있다. 여기. 근데 담배가 너무 오지는데? 피자를 그냥 사 먹으려고 그랬는데 담배를 여기 실내 흡연이 가능한 나라인데 거기다가 이제 비가 오니까 문 닫고 담배를 피니까 우리는 비흡연자로서는 밥을 먹기가 좀 힘드네.
어우. 날씨 좋을 때 밖에서 먹어야 되겠다. 어우, 냄새야. 나 지금 그 기가.
이만큼 쇼핑했고요. 요거는 체리파이예요. 하나. 요렇게 다 한 가격은 22.19. 어쨌든 이제 외식 물가나 이런 거는 서유럽보다 훨씬 싼데 동유럽이 서유럽보다 슈퍼마켓이 막 싸다 이런 느낌은 좀 없습니다. 물론 한국보다는 싸요. 한국이 제일 비싸니까요. 그럼 이것으로 오늘 영상 마치고 저희는 좀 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가자.
이건 아니야, 이건 아니야.
Handmade.
Handmade, all handmade? <laughs> 막 화를 내시는 거예요.